우동 드시러 일본 다녀오는 분들 혹시 계시나요? 음, 다들 뭐 한 달에 한두 번은 다녀오시죠. 일단 그랬던 걸로 합시다. 근데 멜론을 먹으러 일본에 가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멜론은 세계에서 제일 비싸게 팔린 과일이라는 타이틀이 붙어 있습니다. 두 통에 삼천이백만 원, 삼십이만 원 아니고 삼천이백만 원. 가격 듣고 깜짝 놀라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한 통에 천육백만 원쯤 되는 거잖아요. 아니 도대체 얼마나 맛있길래 이런 생각도 하실 거고, 난 안 먹을 테니까 돈으로 받겠다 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물론 맛도 있지만 이건 일본의 문화와 좀 관련이 깊습니다. 일본에서는 새해 첫 수확된 농수산물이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그런 문화가 있어서 시세와 상관없이 이렇게까지 높은 가격에 경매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십육 년에 멜론 두 개가 약 삼천이백만 원에 팔렸습니다. 포도 한 송이가 구백삼십만 원에 팔린 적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이천십구 년에 참치 한 마리가 삼십사억에 팔리기도 했습니다. 자꾸 얘기하다 보니까 천육백만 원 익숙해지네요. 일본에서는 새해 첫 수확된 농수산물을 산다는 것 자체가 일종의 돈자랑과 홍보가 되기도 하고, 또 출품하는 농부나 어부도 품질에 신경을 엄청 쓴다고 합니다. 또 우리는 이런 재미있는 이야기를 기사로 보게 되는 거죠. 어쨌든 여름에 홋카이도 여행을 가시게 된다면 유바리시의 특산품 유바리 멜론을 한 번쯤 듣게 되실 겁니다. 실제 현지에서의 가격은 오만 원 정도 한다고 하네요. 이것도 싼 가격은 아니지만요. 유바리 멜론은 전 시간 말씀드린 캔털루프 멜론에다가 일본 현지의 머스크 멜론을 교배시킨 품종이라고 합니다. 멜론의 종류별 특징이 궁금하시다면 전 시간 영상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스타벅스 코리아는 이천이십사 년 개점 이십오 주년을 기념해서 전 세계적으로 인기 있었던 메뉴 네 가지를 한 달 전부터 한국에서 출시하고 있다고 하네요. 한국인의 입맛에 맞게 재해석해서 출시했는데 그중 하나가 더 멜론 오브 멜론 프라푸치노입니다. 이 메뉴는 일본 스타벅스의 베스트셀러였다고 합니다. 일본의 멜론 음료 중 가장 인기가 많았던 이천이십삼 년 버전과 같은 레시피로 출시되었다고 하는데요. 먹어보신 분들은 주로 메로나와 비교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메로나와 비슷하다, 이럴 거면 메로나가 낫지 않나, 뭐 이런 반응이었던 것 같은데 저도 조만간 한번 먹어봐야겠습니다. 멜론이 참외와 식물학적으로 같은 거 아세요? 아프리카가 원산지인데 유럽으로 전해진 게 겉에 그물무늬가 있는 머스크 캔털루프 멜론이고, 우리나라와 동양으로 전해진 게 참외 같은 멜론입니다. 오랜 기간에 걸쳐서 품종 분화가 되면서 멜론과 참외로 완전히 갈라진 거죠. 멜론은 비닐하우스 재배로 사계절 내내 볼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박과 식물이라 찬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방에서는 그래서 멜론은 기침을 멎게 하고 가래를 없애주며 소변이 잘 나가게 하는 효능으로 이용해 왔습니다. 멜론은 생과일로 흔하게 먹지만 효소로 만들어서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멜론효소 만드는 방법입니다. 멜론 팔백 그램, 설탕 팔백 그램 정도 준비하시면 되는데요. 멜론 팔백 그램과 설탕 사백팔십 그램을 섞어서 용기에 넣어줍니다. 남은 설탕 사십 퍼센트는 위에 그대로 부어주면 됩니다. 날이 덥거나 습해서 부패할까 걱정이 되신다면 설탕은 십 퍼센트 정도 더 추가할 수 있습니다. 나사식 마개가 달린 용기에 넣게 된다면 힘줘서 꽉 닫았다가 다시 살짝만 열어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하면 발효 중에 생기는 가스는 밖으로 나가게 되고 초파리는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나사식 마개가 아니라면 천이나 한지등으로 덮고 끈으로 빈틈없이 묶어줍니다. 십오 일 정도 초기 관리 필요합니다. 재료 위에 설탕이 절반 정도 녹으면 용기 밑에 설탕도 같이 녹을 수 있도록 하루에 한 번씩 위아래로 골고루 섞어줘야 합니다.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 이 과정 지속하는데 십오 일 정도 걸리실 겁니다. 일 차 발효입니다. 육 개월 정도 걸리는데요. 직사광선 피해서 서늘한 곳에 둬야 하는데 이때 제일 중요한 게 재료가 발효액에 담겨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윗부분에 곰팡이가 생기기 쉽거든요. 재료를 담가두기 힘들다면 발효가 끝날 때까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섞어주시고 중간중간 곰팡이 보이면 바로 없애야 합니다. 육 개월의 일 차 발효 과정이 끝나면 걸름망으로 걸러서 발효액만 별도의 용기에 옮겨 담습니다. 거른 발효액은 다시 육 개월간 이 차 발효 숙성 들어갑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곰팡이 생기는지 잘 관찰하셔야 되고요. 보이면 바로 없애야 합니다. 발효 숙성이 끝난 효소는 물과 일 대 삼 비율로 희석해서 드시고 더 이상의 발효를 막고 싶다면 냉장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 멜론 효소는 특히 향이 좋아서 아이들 음료 만들 때 이용하시면 좋을 겁니다. 싱싱한 멜론을 구입해서 삼, 사 일 정도 익혀 먹는 게 좋고 숙성이 된 것을 고를 때는 멜론의 아랫부분을 눌러서 부드럽고 향긋한 냄새가 나는 것을 고르면 됩니다. 멜론은 기본적으로 후숙과일이라 상온에서 보관하다가 다 익으면 먹기 두세 시간 전에 냉장고에서 차갑게 만들어 먹는 게 좋습니다. 평소에 낮은 온도에 보관하게 되면 단맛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전 시간 영상에서 단백질을 분해시키는 효소인 쿠쿠미신이 멜론에 들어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효소는 단백질 소화도 잘 되게 하고 또 단백질이 에너지로 바뀌는데 도움을 많이 줍니다. 거기에 숙취 예방 효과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와인과 어울리는 하몽 멜론은 아주 좋은 조합의 음식입니다. 멜론 드실 때 주의할 사항입니다. 비교적 찬 성질이라 속이 냉한 편이라면 설사나 위장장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 조금만 드셔야 합니다. 멜론의 풍부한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하고 혈압을 떨어뜨려 주지만 신장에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부담이 됩니다. 오히려 고칼륨 혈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먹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멜론의 단순당들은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드셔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과일의 적정 섭취량은 한 번 드실 때 백 그램 정도인데 하루 두 번 이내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꼭 여름이 아니더라도 사계절 내내 편하게 먹을 수 있는 멜론 잘 활용하셔서 건강 컨디션 유지하는 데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건강에 도움되는 영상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건강식재료 소개하는 한약사 김경순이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